64년생 재혼 남성이고요. 서울에서 의과대학을 졸업했습니다. 현재 전문의로 일하고 있고요. 연봉은 3억, 재산은 80억, 이남 일녀 중 첫째, 키는 172cm, 종교는 없습니다.
네, 이분은 대학병원에 근무를 하다가요, 개원을 한 전문의 남성입니다. 성품이 차분하고 외모도 깔끔해서 젠틀한 신사라는 느낌을 물씬 풍기는 분이기도 하고요. 네, 이혼 후에 병원 일에만 몰두를 했고요. 지금은 병원이 안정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어서 이제야 본인이 좋아하는 일을 하나둘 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술 쪽에 조예가 깊고요. 취미로 미술과 조각도 하고 있고 락이나 블루스, 재즈, 클래식 같은 음악도 아주 좋아하는 감성과 낭만을 가진 분입니다.
네, 또 꽃과 나무를 좋아하시는데요. 오래된 배롱나무, 또 팽나무를 보러 여행 다니는 걸 좋아하시는데 그동안 계속 혼자 다니시다 보니까 요즘 부쩍 외롭다는 생각이 많이 드신다고 합니다. 또 소소한 행복을 함께 나눌 짝이 있으면 좋겠다고 하시는데요. 인천에 자가가 있고요. 또 서울에도 아파트와 건물이 있어서 이후에 서울 쪽 개원도 염두에 두시고 계신다고 합니다. 또 따님이 한 분 있는데 어렸을 때 미국으로 유학을 가셨고 또 졸업 후 미국에서 정착을 했다고 합니다.
네, 미술과 음악 그리고 꽃과 나무까지 좋아하시는 감수성이 있고 온화한 그리고 차분한 성격의 의사 선생님인데요.
네.
네, 능력 좋고 외모 또한 멋지다고 하니까 여성분들이 충분히 호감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배롱나무, 팽나무 이런 나무 저는 사실 거의 처음 들어본 것 같은데 <laughs> 이분은 얼마나 이런 걸 좋아하는지 멋있는 나무가 어디에 있는지도 잘 알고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오,
근데 이런 나무들을 찾아서 여행을 다니는 분이니까 와, 너무 낭만적이고 사실 이거는 마음에 여유가 없으면 이런 걸 못 하실 것 같은데 이분은 이미 경제적으로든 사회적으로도 성공한 분이기 때문에 또 이런 여유도 즐길 수 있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맞아요.
혼자 된 후에는 병원 운영에만 사실 몰두를 했다고 하는데요. 외동따님도 미국에 있으니까 정말 얼마나 외로우셨겠어요. 그쵸? 이제는 행복한 가정을 이뤄서 좋아하는 음악, 나무도 함께 감상하면서 이제 배우자와 여유 있게 살고 싶어 합니다.
네, 이분이 선호하는 여성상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나이는 5살 이상 연하인 분을 원하시고요. 자녀 있는 재혼 여성도 만나보겠다고 하십니다. 또 종교 무관, 안정적인 직업을 가진 분, 인서울 대졸 이상의 학력, 또 지역은 서울 수도권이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네, 이분 자녀 있는 재혼도 괜찮다고는 하셨는데 자녀가 미성년이면 조금 부담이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분이 겨우 시간을 내서 어떻게 보면 본인의 생활의 여유를 갖게 되었잖아요. 근데 이제 너무 어린 자녀가 있으면 이렇게 배우자와 오롯이 두 분만 <laughs> 즐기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자녀는 어느 정도 성장한 분이었으면 하고요.
맞네요.
여성의 경제력은 상관이 없지만 작은 일이라도 이제 본인의 일을 하고 있는 그런 분이면 더 좋겠다고 하고, 함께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살고 싶어서 가능하면 이제 어떤 대화가 수준이 통하는 정도의 이제 학력을 갖춘 분을 선호합니다.
네.
네, 진짜 가족과 함께하는 이런 잔잔한 일상과 평화를 정말 바라고 있는 남성인 것 같은데요. 이분과 만남 원하는 여성분은 백승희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